아파트를 찾아서 뛰어 드래곤 아이언 김용철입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오늘 날씨가 많이 무더웠어요. 오늘 너무 무더워서 오늘 한번 저녁에 한번 촬영해 보려고 여러분과 오늘 또 어, 아파트를 또 임장 나왔습니다. 이 현장을 또 임장 나왔는데 여러분, 여러분께 말씀드릴 게 있어요. 여러분 잠시만요. 여러분 구독하고 좋아요 꼭 해야 된다는 거 아시죠? 자, 구독하, 구독과 좋아요로 할 시간을 주겠습니다. 하나, 둘, 셋. 어, 여러분, 어, 구독, 좋아요 많이 하셨구나. 네, 여러분, 자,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구독, 좋아요를 이렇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또 여러분에게 또 이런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또 요거, 우리 그 카메라만 요거 한번 좀, 이거 좀 눌러주실래요? 네, 이거 좀 눌러주시고, 지금 꺼져 있어요. 네, 꺼져가지고, 네, 여기, 네, 됐습니다. 자, 이 철산 푸르지오를 볼게요. 철산 푸르지오는, 어, 철산 센트럴 푸르지오로 칠백구십팔 세대, 어, 총 일곱 개 동 이천이십일 년 삼월 달에 완공될 예정이고요. 어, 현재 그 보시면 이렇습니다. 현재 이천이십일 년도, 어, 삼월 달에 이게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어, 광명의 주공 사 단지, 사 단지가 이렇게 된 겁니다. 여러분, 여기가 핫이슈였어요. 여기 경쟁률도 좀 괜찮, 괜찮았고, 여기 분양가가 한 이십 평대가 한 오억 후반, 후반대로 분양이 되는 것 같습니다. 평당 단가가, 어, 한 평당 이천이백만 원 정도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일단 이 가격은 좀 괜찮아요. 오억 후반대. 근데 요, 여기 한번 붙여주세요. 여기, 여기 철산에 있는 푸르지오, 여기가 푸르지오 하늘채? 네, 이게 두 개에서 여기 이 아파트가 이 밤에 너무 멋있고, 어, 아마 철, 여기 광명 철산에서 제일 비싼 아, 제일 비싼 아파트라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 여기가 이십 평대가 한 칠억 정도 합니다. 근데 여기가 구억 후반대에 분양을 해요. 여러분, 여기 마, 여러분 이거 입주민들, 원주민들 많이 웃겠죠. 그리고 분양 당첨되신 분 해피하실 거예요. 네, 이천이십삼 년이었죠. 네, 이, 이게 이천이십삼 년에 여기가 분양 이제 완공이 되면 여러분, 어, 해피한 웃음, 아주 비싼, 그리고 철산역에서 가깝고 잘 봐주세요. 자, 여기 보시면 여기에서 걸어서 한, 한 오 분, 이 분, 한 이, 이, 삼, 삼 분에서 오 분 정도면 철산역까지 도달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광명 경찰서, 경찰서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치안에 너무 좋죠. 그 와중에 이렇게 철산 푸르지오 이 현장이 있고, 어, 우리 철산의 제일 비싼, 어, 푸르지오 하늘채가 지금 딱 하니 이게 쌍벽을 이룰 것 같아요. 쌍벽을 이룬 아파트지만 이 분양가가 오억, 이 이십 평대가 오억 후반대라는 거. 여기 지금 실매매가는 칠억대라는 거, 이십 평대. 여러분 너무 해피하죠? 여기가 아마 광명에서, 광명에서 여기가 제일, 어, 쌍벽을 이룰 것 같아요. 여러분 한번 잠깐 따라와 주실래요? 자, 이거 보세요. 어, 이거, 이거 푸르지오 너무, 바, 야, 밤 야경 너무, 너무 괜찮아요. 아, 여기도 한번 비춰주시고, 이렇게 여기가 이제 철산, 어, 이게 철산 여기 시내입니다. 여러, 여러분. 너무 더 가까워요. 여러분들이 시내 이용하기 너무 편하고, 시내라는 것보다도 여기는 이제 여러분들이 이용하는, 어, 이거 발전된 상가들이 뭐 밀집된 곳이죠. 또 여러분 따라, 따라와 주세요. 자, 여기 한번 찍어주세요. 멋있게. 자, 여기는 건설 현장입니다. 네, 따라, 땅 빨리, 빨리 걸어주세요. 이제 자, 여기서 넘어질 일이 없어요. 넘어질 일이 없고. 자, 봐주세요. 자, 자, 빨리 와주세요. 네, 여기, 아, 여기 아파트. 푸르지오 너무 괜찮네요. 여러분, 이게 광명에서 제일 비싼 아파트라고 보시면 돼요. 자, 여기 센트럴 푸르지오 찍어주세요. 어, 일 번 게이트입니다. 네, 여기 일 번 게이트고요. 여기, 네, 빨리 따라오세요. 네. 여러분, 자, 한번 볼게요. 네, 여기 찍어주세요. 네, 아파트 이렇게 져줘요. 이렇게, 어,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개 동, 아, 일곱 개 동, 일곱 개 동으로 져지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개 동으로 져지고, 어, 낮은 층부터 이렇게 높은 층으로 된, 되어 있습니다. 공사 개요 한번 볼게요. 여기는 철, 철산 센트럴 푸르지오 신축공사고요. 여기는 대우건설에서 짓고 있습니다. 이 대지 위치는 경기도 광명시 철산 오, 사오이 번지 일 호대이고요. 어, 용적률 이육 이 퍼센트, 건폐율이 십오 퍼센트입니다. 여기는, 여기 한번 봐주실래요? 네. 여기 이게 앞면, 이게 도장표, 이게 이 안에 이제 아침마다 들어가서 공사하는 현장에, 어, 얼굴 찍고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 얼굴 찍은 게 아니라 안전, 안전을 위해서 이거 한번 거울 한 번씩 본다고 합니다. 또 여기 한번 봐, 봐주실래요? 네, 여기 이제 공사구역, 아까 그 대우건설을 합니다. 여러분, 어, 이쪽으로 이제 봐주세요. 이렇게. 네. 네, 요, 여러분, 여기도 한 번 더 비춰주세요. 여기 신축공사 게이트. 자, 이쪽 뒤쪽에 이 번 게이트.
자, 이제 저를 찍어주세요. 여기를 비춰주시고, 여러분, 아, 이렇게 밤에 여러분들과 이렇게 또 만나 뵙기 위해서, 낮에는 이제 너무 덥고 오늘 밤에 너무 선선하고 좋습니다. 여러분, 어, 여러분들 이제 지금 아파트 가격, 서울에 아파트 가격이 다시 반등한다는 소문들이 또 이제 여러 곳곳에서 카페에서 많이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어, 아파트 집값 많이 떨어질 거라고 많이 예상했는데, 이제 이것도 이제 수, 수, 수요와 공급의 법칙에 의해서 이거는 정부의 규제가 있다고 하더라도 이 규제로 인해서 여-, 이게 집값이 잡아지는 경우는 일시적인 걸로 같습니다. 뭐, 뭐, 이게 이제 공상, 이게 자유시장 경제에서는, 어, 이게, 이거는 신의 영역인 것 같아요. 어떤 이제 정부가 개입을 해서 일시적으로 어느 정도 막을 수 있는 부분들도 있지만, 여러분들, 어, 예, 사람들 지나갑니다. 자, 여러분들, 아파트는, 아파트, 어차피 사시는 부분들, 저는 내, 제 생각에는 전세보다도 처음 꼭 아파트를 전세보다는 꼭 어떤 방법이 여러분들이 여유가 되거나 아니면 여러분들이, 어, 은행에 대출을 통해서라도 이렇게 아파트를 사 놓으신다면 여러분 한 오 년에서 십 년 이상을 바-, 본다면 아마 좋은 투자 가치로서 여러분들이 성공을 거둘 수가 있습니다. 어, 여러분 뭐 판단은 여러분의 마음이지만, 여러분의 판단이고 여러분의 생각이지만, 하지만 저희 그 결정하는 그 마지막 순간은 여러분들이, 어, 웃는 것은 여러분의 순간순간이 여러분이 책임을 진다는 거죠. 어, 여러분 꼭 이 하-, 광명에 여기 아파트들 한번 다시 한번 지금 많이 주목하시고, 지금 여기 아파트 가격 많이, 많이들 떨어졌어요. 오른 만큼 많이 떨어졌고, 어, 앞으로도 여기도 이제 다시 오를, 여기도 이제 반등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기 아파트들 다시 재개발한, 재건축하는 아파트들 많아요. 여러분들 많이 지켜봐 주시고 임장 많이 다니-, 다니셔서 여러분 꼭 아파트 재테크에 성공하십시오. 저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래곤아이언 뜨아! 끝마치겠습니다. 끝!